안녕하세요. 달의 신궁 월천당 서연보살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산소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산소탈. 자, 어떤 분이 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선생님, 산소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 산소탈 중요합니다. 자, 산소탈. 흔히 말해서 우리가 묘탈이라고도 보는데요. 어, 묘를 갑자기 이장을 하거나 아니면 그 산소에 뭐 돌이나 흙이나 나무나 이런 걸 우리가 잘못 건드리거나 생겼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하고요. 어, 산소탈이 나타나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일단은 큰 포괄적으로 보자면 그 집안에 우환가환이 들게 됩니다. 자, 집안에 멀쩡한 분이 아프시거나 아니면 하시던 사업이 갑작스럽게 어, 망해서 손실을 보시거나 아니면 잘 되던 학업이 갑자기 중단되거나 요런 경우에는 산소탈을 한번 염려해 볼 법도 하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옛부터 조상이 편해야, 조상이 든 자리 편해야 자손이 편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말인 즉슨 현대판으로 보면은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제가 오시는 손님들한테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이라고는 하지만 절대 먼저 가신 조상님들은 자손이 잘못하여 이놈하고 혼을 내시는 경우는 있으나 자손한테 내가 한이 지고 원이 진다고 해서 탈놓지는 않으십니다. 다만 뭐가 문제냐? 그 조상이 든 자리가 편치가 않으시고 조상이 한이 지고 원이 지셔서 앉은 자리가 아니고 쓴 채로 아이고 아이고 하는 이 한숨이 산자한테는 서리가 되어서 가기 때문에 이 자손들이 편치가 않다는 것 뿐이다 라고 저는 항상 설명을 합니다. 자, 고로 자, 산소탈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 분들이 쉽게 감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산소에 문제가 생겼는지, 뭐 그 산소에 뭐가 있는지 이 자손분들은, 이 일반 분들은 굉장히 감지하고 예, 예감하기가 힘들어요. 어떤 분들은 간혹 가다가 꿈에 내가 선몽을 받아서 급격하게 이제 급박하게 산소로 가봤더니 산소에 문제가 생겼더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분들은 드물고요. 보통은 집안에 우환이 들거나 집안에 하시는 일이 안 되거나 아니면 학업을, 학업을 하시는 학생이 갑자기 뭐 학업을 중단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그냥 학업이 잘 되다가도 시험만 치면 낙방하거나 요런 분들이 있을 경우에는 조상의 묘를 한번 돌아보는 게 좋겠고요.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산소 탈이 나면 그 집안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력이 많이 갑니다. 그럴 때는 얼른 가서 산소를 점검을 해 보시고 산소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가까운 선생님들을 찾으셔서 상담을 통해서 그 산소를 좀 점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산소 묘탈이 났을 때 이제 우리 이제 저희 같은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이 하는 처방법이나 비방법이 있어요. 산소에 가서 산소에 가서 이제 응급하게 긴급하게 이렇게 처방을 해서 안정을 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어, 크게는 이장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산소 밑에 갑자기 물길이 나서 물이 갑자기 막 찼다 이러면은 이렇게 물길을 돌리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이제 산소 보수공사를 통해서 이제 그런 것도 날과 이제 날과 시와 때를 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물길을 돌려서 이제 산소를 보수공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물길을 돌릴 수 없는 방법이 있어요. 그럴 때는 묘를 이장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이제 큰 일이기 때문에 이제 꼭 선생님들을 찾아가셔서 이제 상담을 해 보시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어, 음력 일월 일일 민족 대명절인 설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 설에 이제 묘를 많이 가시잖아요. 묘에 산소에 산소 인사를 많이 가시는데 절대 산소 가서 하시지 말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 산소 가셔가지고 이제 우리 조상님들 산소잖아요. 이제 산소를 가시면 이제 잔디를 많이 깎고 하십니다. 근데 산소를 갔는데 갑자기 거기에 나무가 큰 게 갑자기 자라났다. 그러면은 그 나무나 이런 걸 함부로 베거나 함부로 뽑거나 하시면은 큰일 납니다. 일단은 집안에 어, 편하, 편하지가 않다. 집안에 우환가환이 많다. 요러면은 산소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 최근에 언론을 통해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모 현충원에 모셔놨던 이제 납골묘라고 하죠. 납골묘에 막 물이 차가지고 난리가 났던 그런 뉴스를 제가 봤는데요. 어, 종교를 막론하고 조상의 묘가 편치 않으면 그 집안이 편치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산소탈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 분들이 내 산소에, 우리 집 조상의 산소에 문제가 생겼나 안 생겼, 안 생겼나를 직시하고 예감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다만 집안에 우환이 많거나 집안에 좋지 않은 일이 많다고 하면 산소에 문제가 생겼나라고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조상을 한번 되돌아볼 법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가 산소 탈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민족 대명절 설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명절을 삼아서 어, 여러분 각 가정에 조상의 묘를 한번 방문해 보시고 어, 조상을 한번 찾아보시고 인사드리는 건 어떨지 제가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간략하게 여기서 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